권역외상센터가 본격적으로 가동되면서 돌담병원의 하루는 더욱더 바쁘게 돌아갔습니다. 돌담병원 응급실엔 농약을 막걸리로 착각하고 마셔버린 남성 두 명이 실려왔고 외상센터에는 교통사고를 당한 열일곱 살 고등학생과 두 명의 비서가 실려왔죠. 먼저 농약을 마신 환자 중 한 명은 심정지가 오며 결국 사망하고 맙니다. 윤아름은 사망 선고를 하다 못하겠다며 눈물을 보였고 금쪽이 장동화는 그런 윤아름의 모습을 보며 심쿵한 것으로 보이죠. 이는 현재 윤아름의 애인인 박은탁과의 갈등과도 연결되는데요. 박은탁은 초음파를 제대로 보지 못하는 장동화에게 올바른 답을 제시했고 장동화는 자신의 오더를 이행하지 않은 박은탁에게 나는 의사고 너는 간호사니 선 넘지 마 라며 소리를 지르기도 합니다. 장동화란 캐릭터의 등장이 시즌일에서 사망한 장현주의 동생 역할도 있지만 잔잔한 두 사람의 연애의 삼각관계를 가져오는 역할도 하는 듯하네요. 한편 외상센터에 실려온 환자들 중 좀 더 중증 환자인 두 명의 비서를 수술하는 동안 상대적으로 멀쩡했던 열일곱 살의 고등학생이 갑자기 심정지가 오며 사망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학생은 다름 아닌 병원 예산 배정을 책임지고 있는 도의원의 아들이었죠. 멀쩡하던 아들의 갑작스런 죽음을 본 도의원은 의료사고라고 소리지르며 병원의 모든 책임을 묻겠다고 분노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차진만이 등장하며 상황은 반전되는데요. 차진만은 도의원에게 아들의 죽음은 안타깝지만 당신의 아들은 우선순위에서 밀렸다. 좀 더 중증인 비서들을 당연히 먼저 챙겼어야 했다. 왜 의원님은 비서들 걱정은 하지도 않고 또 비서들이 왜 아들을 수행하고 있었냐면서 역공격을 펼칩니다. 결국 말문이 막힌 도의원은 김사부에게 전면전을 각오하란 말을 남기면서 떠납니다. 사실 이 차진만의 발언은 어떻게 보면 틀린 말은 아니었죠. 이를 지켜보던 일부 의사들도 자신들을 보호해준 차진만의 발언에 감동을 받기도 했는데요. 반면에 오명심 수간호사는 그래도 아들을 잃은 엄마에게 너무 심한 말이라는 의견을 내보입니다. 결국 지금까지 보여진 차진만의 원리원칙주의자 성격을 명확히 보여주는 멘트였는데요. 환자보다 의사의 입장을 먼저 생각하는 차진만이기에 가능한 멘트였죠. 육 회 예고편에서도 차진만은 교통사고를 당해 위급한 환자를 포기하며 환자 가족에게 싸다구를 맞는 모습이 나왔고 김사부에게는 네 눈에는 환자만 보이고 의사는 안 보이냐며 소리를 지르기도 했죠. 이렇게 환자를 먼저 생각하는 김사부였다면 도의원에게 그렇게까지 가슴을 후벼 파는 팩트를 날리지는 않았을 겁니다. 결국 차진만이 키운 이 사건으로 인해 외상센터는 설립하자마자 존폐의 위기를 맞을 것으로 보이네요. 물론 국방부 장관까지 컨트롤했던 김사부이기에 도의원과의 전면전을 막을 수는 있겠지만 당분간은 힘든 상황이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늦은 밤에 아빠를 만나러 혼자 돌담병원을 방문한 아이가 김사부를 찾아왔다고 말합니다. 사람들은 아이를 보며 미소 짓는 김사부의 모습을 보며 김사부의 숨겨놓은 아이가 아닌가 오해하는데요. 아마도 이 아이는 김사부의 딸이 아닌 과거 김사부가 맡은 환자의 딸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 환자는 안타깝게도 사망을 했지만 어린 아이에겐 차마 아빠가 돌아가셨다고 말을 할 수가 없어서 아빠가 잠시 멀리 떠나셨다고 둘러댄 상황으로 보여지네요. 그 어린 아이가 돌아오지 않는 아빠를 찾기 위해 김사부를 찾아오면서 뭔가 눈물 나는 에피소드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